성경 아담과 하와 기록의 과학적인 원리, 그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신 다음에 곧바로 하와를 만드시는 게 아니고 아담에게 숙제를 주시거든요. 다들 아실 거예요. 그게 바로 동물들 이름을 짓게 하는 거였어요. 동물들 이름을 짓게 하고 그 동물들을 모두 다스리게 하시거든요. 근데 아담이 동물들 이름을 짓다가 이상한 걸 하나 깨닫게 돼요. 동물들이 다 짝이 있는데 자기만 없는 거예요. 자, 이 상황을 아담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게요. 에덴 동산에 덩그러니 서 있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아담아, 동물들 이름 좀 지어주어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동물들 이름을 짓는데 각각 동물들 이름을 어울리게 지으려면 동물들을 자세히 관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담이 모든 동물들을 하나하나 관찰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아마 모든 동물들 이름을 짓는 시간이 모르긴 몰라도 꽤 오랜 시간 걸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은 멸종된 애들까지 다 합치면 엄청 많았을 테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아담이 매일매일 동물 하나하나 계속 관찰을 하는데 아담은 분명 암컷과 수컷이 교미를 하는 것도 보았을 테고 또 암컷이 새끼를 낳는 것도 봤을 거예요. 그렇게 모든 동물들이 암수가 있고 그 암수가 교미를 해야만 암컷의 새끼가 잉태돼서 출산하는 것을 매일매일 봤을 거예요. 그럼 아담이 분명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왜 인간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아담 자신이 왜 나는 성별이 하나지? 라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그렇기 때문에 자손을 낳을 수 없다는 것을 분명 이상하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나만 짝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게 이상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럴 경우 심히 우울해지시는 거 아시죠? 그래서 아담이 아주 우울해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짝을 만들어 주신 건데 사람, 좀 더 구체적으로는 남자, 더 구체적으로는 아담이에요. 아담이 혼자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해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자, 그러면 여러분 이 기록을 잘 보시면 여자가 창조된 목적은 남자를 돕는 존재로 창조하신 거예요. 여자를 창조한 가장 중요한 목적이 이거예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대부분 남자분들은 좋아하시고 여자분들은 짜증을 내세요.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 여성 해방론자분들이 제일 싫어하시는 성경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돕는 배필을 사람들이 정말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똘똘한 사람이 띨띨한 사람을 돕습니까? 띨띨한 사람이 똘똘한 사람을 돕습니까? 여러분, 그 띨띨한 사람이 도와주면 일이 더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일단 조금 우습게 표현하긴 했지만 정말 이 원리가 중요한 게, 여러분, 돕는다는 개념은 성숙한 사람이 미숙한 사람을 돕게 되어 있고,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돕게 되어 있고, 많이 가진 사람이 적게 가진 사람을 돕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근본적으로 창조자 하나님께서 인간을 도와주세요? 아니면 인간이 하나님을 도와드려요? 하나님, 요즘 힘드시죠? 저희들이 좀 도와드릴까요? 뭐 이럴까요? 이건 아니잖아요. 물이 항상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가듯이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돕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돕는다는 개념은 바로 이런 거예요. 그리고 또 창조된 순서를 잘 생각해 봐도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창조하실 때 뒤로 갈수록 더 훌륭한 작품들이 계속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 모든 창조물들 중에 가장 놀라운 작품이 인간이에요. 근데 그 인간 중에서도 여자가 가장 마지막 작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위대한 창조 작업의 피날레가 여자의 창조예요. 우리가 돕는 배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 생각해 볼 게 많은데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을 때 중요한 원리 같은 거 하나 두신 게 있는데, 사람이 다른 사람을 도울 때 삶의 보람과 의미를 느끼도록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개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살 때는 괜찮은데 죽을 때는 그 인생의 의미가 허무합니다. 근데 어려운 형편에 있더라도 남을 많이 도우면서 살았던 사람은 그 삶 자체를 놓고 보면 굉장히 의미가 있고 보람이 있는 삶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남을 자기가 도울 수 있어서 보람과 의미를 느끼니까 행복하고, 또 도움을 받는 사람은 내가 필요한 것을 도움받을 수 있어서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해요. 왜 성공하려고 해요? 라고 물으면 보통의 경우는 남들보다 좀 더 좋은 위치에 올라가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안락하게 이것저것 다 누리면서 살려고. 그렇죠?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성공하려는 목적이 뭐냐? 그것은 바로 남을 돕기 위해서. 근데 왜 크게, 크게 성공하려고 하냐? 남을 더 많이 돕기 위해서. 그래서 이게 분명해지면 자기가 성장하고 발전하고 성숙해져야 되는 이유도 분명해지고 그것의 의미도 생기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참, 그리고 이 배필, 여러분 사람은 배필을 잘 만나야 됩니다. 잘못 만나면 평생 왼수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예수님께서 왼수를 사랑하라고 하셔서 하여튼 끝까지 살아야 합니다. 여성분들은 조금 귀찮긴 하지만 띨띨한 남자들을 끊임없이 잘 돌봐주면서 사셔야 합니다. 그래서 창조의 목적을 정확히 알고 있는 남성분들은 여성분들의 말을 잘 듣는 남자분들입니다. 여러분, 선생님들이 주로 학생을 도와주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학생을 혼내지 학생이 선생님을 혼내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여자가 지혜로워질 수 있는 방법은 띨띨한 남자가 옆에 있어줘야 돼요. 그래야 그 띨띨한 남자를 돌보느냐고 지혜로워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선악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라고 그러셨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하와는 또 헷갈려갖고 죽을까 하노라 그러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안 죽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하와가. 하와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약화시켰어요. 근데 뱀이 나타나서 뱀은 아예 또 거짓말을 하는데 결코 죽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근데 제가 여기 그림 보시면 제가 뱀의 다리를 그려놨잖아요. 왜 다리를 그려놨을까요? 제가 이렇게 에덴 동산에서 뱀이 하와를 유혹하는 그런 그림들, 그런 거를 볼 때 항상 불만이었던 게 유혹할 때는 아직 다리가 있을 때거든요. 근데 그 뒤에 뱀의 유혹에 못 이겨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그걸 하나님께서 알아차리시고 나서 그 뒤에 뱀한테 벌을 주시잖아요. 근데 뱀이 하와를 유혹하는 장면을 그린 모든 그림들이 보면 다 다리가 없는 상태로 뱀을 그려놨어요. 그래서 나중에 뜻이 있는 분이 있으시면 다리가 있는 뱀으로 저 장면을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더 자세히 성경 기록을 보면 사실 다리가 있었다는 기록은 없어요. 보시면 저주받아서 배로 다녀야 할 것이다 라고만 얘기하시거든요. 그렇게만 얘기하세요.
그래서 뱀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용처럼 날개가 있었을 수도 있고 다리가 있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지느러미 같은 게 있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정확히 뭔지는 우리가 모르지만 뱀이 원래부터 배로 다니지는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럼 다른 무언가가 있긴 했겠죠. 암튼 그래서 보면 서로 지금 죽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뱀이랑 하와랑. 근데 도대체 뭐가 죽는 거죠? 이게 영혼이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뱀과 하와의 대화 주제가 영혼 이야기예요. 여러분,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자마자 죽었나요? 아니에요. 몸은 살아서 구백 년 이상 살았어요. 근데 영혼이 죽은 거예요. 영혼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있을 때는 영혼이 살아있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순간 영혼이 죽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이시잖아요. 그걸 간직하고 담고 있으면 자신의 영이 살아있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자신 안에서 떠나면 자신의 영혼이 죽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겉에서 봐서는 몰라요. 자, 그리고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이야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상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 자, 먼저 창세기 삼 장 칠 절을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선악과를 먹고 부끄러워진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이 직접 나뭇잎을 엮어 급하게 만들어서 옷을 만들어 입은 거죠. 근데 뒤에 보면 조금 이상한 내용이 나와요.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갑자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이 입은 옷이 마음에 안 드셨는지 옷을 가죽옷으로 굳이 바꿔주시거든요. 왜 그러셨을까요? 나뭇잎으로 만든 옷이 내구성이 떨어질까봐 가죽옷으로 바꿔주신 걸까요? 자, 여러분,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본인들이 직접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를 해서 입은 것은 무슨 뜻이냐면 그들이 자신들의 죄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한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워요. 제가 아직 미혼이지만 아들과 딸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제가 집에서 외출을 한 사이에 이 두 녀석이 장난치다가 제가 엄청 중요하게 여기는 물건을 망가뜨린 거예요. 그럼 이 녀석들이 누구한테 잘못한 거예요? 저한테 잘못한 거죠. 근데 이 녀석들이 막 겁이 나갖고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누나가 남동생에게 걱정하지 마. 내가 너희 죄를 용서해 줄게. 그랬더니 동생이 갑자기 표정이 밝아지면서 누나 고마워. 나도 누나의 죄를 용서해 줄게. 그렇게 자기들끼리 자신들의 죄를 지들끼리 해결하고 끝낸 거예요. 그날 저녁 제가 집에 들어와서 이거 누가 망가뜨렸어? 그랬더니 그 녀석들이 생글생글 웃으면서 아, 왜 그러세요? 저희들끼리 다 해결했는데요. 그러는 거예요. 대략 이런 상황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굳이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가죽옷으로 바꿔준 것은 너희들 방법으로는 해결이 안 된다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내 방법으로 해야 너희들의 죄가 해결되는 거다. 어떤 동물이 대신 죽은 대가로 너희들의 죄가 덮어질 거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 가죽옷을 얻으려면 어느 동물이 대신 죽어야 되잖아요. 근데 성경을 쭉 볼 때 아마도 양일 가능성이 높아요. 너희들을 대신해서 누군가가 피를 흘리고 죽어야만 너희들의 죄가 해결될 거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말하니까 뭔가 생각나시는 게 있으시죠? 예수님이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죽은 그 결과로 너희들의 죄가 해결될 거다 라는 것을 미리 예언하신 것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쵸? 굉장히 닮아있죠?